송학면 기념. 어, 자리 확보. 야, 송학면의 일사진. 송학면 탄생 백 주년 기념해서.
요게 삼십오 년도, 요게 삼십구 년도 사진.
예. 야, 삼십오 년도.
요게 사, 천구백사십육 년도.
얼, 얼굴 표시가 나와. 어, 오랜만에.
아우, 다 저기 저거 있는 이렇게 날짜.
아, 야. 이 사진 이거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래, 이게.
그래, 이제는
삼십, 어휴, 삼십구 일정시대 사진이네.
그 일정시대죠.
일정시대.
그러니까 요, 여기 보면 소방, 소방, 저기가, 의용 소방대가 그 밑에 쪼만하고 쫄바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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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 입어서.
야, 일정시대 때.
요거는 이제 오십이 년도.
오십이 전쟁 끝나고.
그렇지, 전쟁 끝나고.
야. 아, 이분들 뭐 독립운동가 같이 생기시는데.
음, 요거 이제 군대 이거 있잖아요. 기원 이인상 입대 기념. 이렇게 이 사람 군대 가니까 태극기를 들고서
아, 군, 아, 기원은 팔 급.
팔 급, 현재 팔 급.
야, 공무원 인재. 팔 급이 군대 가기 기념해 그 송학면 그 직원들이 면사무소에, 아, 군대 가니까, 아, 잘 갔다 오라고.
그렇지. 그렇지. 송학면 사무소 이 사람 이인상이라는 분이 군대를 가니까 같이 딱 서서 찍어.
아. 근데 군대 가기엔 좀 나이가 좀 들어 보여. <laughs> 옛날.
<laughs> 이런
야, 이 사진 어디서 이렇게 구해, 자료를 확보했대요?
그냥 계속 저기 저 마을 주민들하고 계속 막 찾아가고 다.
알아보고. 그럼 마을 주민들이 그 사진, 그 저기 첩에 갖고 있던 거.
그치, 그치. 갖고 있던 걸 그냥 앨범을 그냥 다 가, 갖고 와가지고서 갖고 와서 이거를 다 스캔하고 어, 만들고 이,
야, 홍보, 앨범을 찾아보니까 이런 게 다 있더라. 어, 어, 스캔해가지고. 이거 그 저기 영상 자료도 이- 만들면 좋겠는데, 이거?
이 사진 다 찍어서 하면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사진 붙여갖고 영상 자료로.
요게 이제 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 하면서 이제 마을 안길이 점점 이렇게 막 이런, 이런 공사를 해서 이렇게 지금 음, 요렇게 이제 요 보면은
어, 칠십 년대. 어, 어. 음, 아, 이규윤 씨 제공. 음, 음, 말, 좀.
음, 도랑이 이렇게 깨끗하게 되고 마을 안길이 평.
이, 옛날에 뭔 사, 사진기가 있어갖고 뭘로 찍었대, 이분들. 네? 야, 어,
이때는 다 그래도 카메라 있었지. 이게 다
참, 어, 이규윤 씨가 많이 찍었네.
많지.
시곡 일 위. 시곡 일 위 박근규 씨네 가수원.
음.
야, 생각해보면.
다 이게 이제 뭐, 뭐, 뭐 옛날 철력.
어, 주민의 일상. 아, 파트별로 다 해놨네.
<laughs> 이게 뭐 이, 요 부분이 이제 저기 저
이분들은 누구래? 어, 어, 이게 유정수, 유정수, 가장, 가장 아니?
예, 유정순 씨, 예, 그, 그 과장님 부친.
어. 음, 경부고속도로.
이제 요 이분의, 어, 이분은 저기 저 이방희 씨 부친.
아, 어,
송악폐차장 하시는 분고 이방희 씨 부친.
다 있어.
여긴 뭐 학교인가, 이게?
아, 이제 면사무소 개청식 행위.
이, 지금 거하고 똑같은 거야?
지금 면사무소, 지금 면사무소 조금 바뀌었지.
이게 칠십육 년 건물이 이게?
그렇지.
본 건물이 이, 지금 이게?
이게 요까지가 칠십육 년, 그 다음에 더 뒤로 증축하고 증축하고 해서 칠십육 년도에 이제 개청식 사십 년 됐네.
야. 어. 꽤 오래됐네, 이 건물이. 아.
개청식 한 거지.
근데 칠십육 년에 건물이 깔, 깔쌈한데요.
<laughs>
짓기가. 야. 개울에서 뭐 잡는 거.
그게 이제 이게 만약에 옛날, 옛, 이게 칠십 년 이쪽으로 옮겨오기 전에 저쪽 건너편에 있던 송, 그렇지, 그렇지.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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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어디, 저, 철길 건너?
거기 송학면.
저쪽에, 짜장면 집 있는 저쪽에, 저쪽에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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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, 이성진 의원님 그 사무실 있는 거기.
거기서 조금 더 나가서, 맞아.
어, 그쪽에. 어.
옛날 그 송학면.
아, 이거. 이거 이 사진은 봤, 봤어. 여기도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이 사진인가 보네.
이제 그거는 일부만 이제
야, 이거, 야.
야, 이거 뭐 송악에 뭐, 언제,
아니, 여기 송악 지금 이거 자료, 자료 확보를 많이 하셨잖아요. 그래서 영상으로 찍어 놓으려고 그랬다.
음,
흔들리는 영상이라도.
아니지, 근데
이게, 이게 칠십 년대. 이 흑백 영상 이거 사진 이것도 다 역사에 남는 거예요, 이게.
맞지.
야.
한잔 하셨어?
야, 야. 야, 아유, 잘 봤습니다. 야, 이분들 아주 정감물이네. 야, 예.